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처음 리뷰해보는 차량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새로 이제 출시된 차량이죠. 풀 체인지 되었고요. 현대자동차의 싼타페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 거기다가 등급도 이제 캘리그래피 등급에 해당하는 차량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캘리그래피 사륜구동 칠 인승 차량이고요. 차량 기본 가격이 오천백오만 원인데 거기에 이제 creamy white pearl 팔만 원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천백십삼만 원에 빌트인 캠과 선루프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들어가면서 최종 차량 가격이 오천삼백이십육만 원에 해당하는 차량입니다. 빌트인 캠은 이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랑 묶여서 옵션이 들어가고요. 사십오만 원의 추가금이 있고 실내에 들어가는 선루프는 팔십구만 원, 그리고 스마트 센스는 칠십구만 원에 해당하는 가격을 갖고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 옵션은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반자율주행 옵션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캘리그래피인 만큼 다른 차량에는 없는 재미있는 요소들도 곳곳 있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하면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정말 예쁩니다. 이번에 싼타페 다시 풀 체인지 되어서 출고하면서 이렇게 굉장히 네모난 박스카 형태로 출시가 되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전체적으로 캐릭터 라인도 엄청 굴곡진 형태로 쓰이지 않고 직선으로 되어 있는 캐릭터 라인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차체를 조금 더 커 보이게 하고 뭔가 씩씩하고 우람한 느낌이 나는 그런 자동차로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은 캘리그래피이기 때문에 블랙 high glossy exterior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루프도 그렇고 윈도우 몰딩도 그렇고요. 전면에 들어가는 그릴도 일반 등급이랑은 다른 디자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 전면에 들어가는 라이트는 어, H 모양의 라이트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존재감을 살려줄 수 있는 H 모양의 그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어, 라이트는 이제 웰컴 라이트 기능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어, 차 문을 여는 버튼을 누르면 이런 웰컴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H 모양의 라이트가 들어가는 게 현대자동차임을 훨씬 부각시켜주고 차량의 존재감을 좀 올려주는 그런 그 옵션인 것 같습니다. 캘리그래피 등급은 이렇게 일반 그 그릴이랑 다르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된 그릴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익스테리어도 굉장히 힘을 줬고 어, 딱 봤을 때 훨씬 세련된 그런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에 들어가는 이 현대 로고는 굉장히 사이즈가 크게 들어갔습니다. 제 손바닥만한 그런 현대 로고가 들어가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캐릭터 라인들이 전부 직선으로 쓰여서 차량이 훨씬 더 씩씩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옆쪽으로 와서 보니까 이 휠, 휠도 이제 캘리그래피에 채택되는 그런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치수는 이십 인치로 들어가 있고요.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스포크가 엄청 많은 개수로 투입이 됐는데 어, 화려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문 몰딩도 전부 블랙 하이 글로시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캘리그래피 등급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이고요. roof rack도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싼타페 풀 체인지 되어서 출시되면서 이 기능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어보면은 옆쪽에 열쇠 구멍이 있는데 이 열쇠 구멍에 넣어서 돌리면 이게 이제 이렇게 앞으로 나옵니다. 이걸 잡고 휠을 밟고 차량의 그 상단 천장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 뭐 오프로드에 취미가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상단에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소품을 달아서 어, 짐을 꺼내고 내릴 때 훨씬 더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전형적인 이제 왜건 스타일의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래서 뒤쪽이 굉장히 공간 활용이 잘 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약간 투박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뒤쪽에 저렇게 공간을 전부 다 써주니까 박스카 느낌의 그런 느낌도 주면서도 이제 이 열 공간과 트렁크 공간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이 칠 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일 열의 좌석, 이 열에 그 삼 인이 탑승할 수 있는 좌석, 그리고 맨 뒷좌석에 이 인이 탑승할 수 있는 좌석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보조 좌석의 느낌이긴 하지만 그 뒤쪽에 이제 컵홀더나 이런 부분들도 내장을 해줘서 맨 뒤에 사람이 탔을 때 좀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뒤쪽에 이렇게 넓게 제작되다 보니까 삼 열 시트를 폈을 때 그 활용에 있어서 굉장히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제 후면으로 이렇게 넘어와 보면 뒤쪽에서 보더라도 이 정말 이 차량의 그 실루엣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꽉 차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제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고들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뒷모습이 별로 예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실내 공간의 활용성에 있어서는 굉장히 효율적으로 제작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트렁크 버튼은 여기 로고 아래에 위치해 있고, 자, 이렇게 트렁크 오픈을 해보면 굉장히 넓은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 열 시트를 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컵홀더, 그리고 개별적인 에어컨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도 내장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금 시트는 접혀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삼 열 시트를 편다고 했을 때는 트렁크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솔직히 상당히 좁은 편입니다. 어, 그렇지만 칠 인이 탑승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 정도 그 차체 사이즈에서 음, 트렁크 공간까지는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 차 삼 열 시트를 펼치게 되면 그 쏘렌토 삼 열 시트를 펼친 것과 비슷한 그런 트렁크 공간이 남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실제로 쏘렌토랑 비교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실내 공간의 활용도는 좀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 앞 시트는 지금 이 뒤쪽에서 폴딩을 할 수 있습니다. 접을 수는 있는데 펴는 버튼은 내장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시트를 한번 폴딩해 보면 이렇게 자동으로 폴딩이 됩니다. 이렇게 폴딩했을 때 시트의 평탄화는 어느 정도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열 시트 부분이 조금 더 높기는 하지만 그래도 차박이나 그런 걸 즐기기에 충분하고, 그리고 캠핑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짐을 싣기에도 굉장히 적합한 공간이 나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차 사이즈가 큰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 캘리그래피 등급으로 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 가죽도 나파 가죽 시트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실내에서도 캘리그래피에서만 볼 수 있는 몇 가지 이제 옵션들이 있죠. 일단 메탈 door scuff가 들어갑니다. 여기 싼타페라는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메탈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고 페달도 메탈 페달로 들어갑니다. 이것도 캘리그래피 등급이라서 이렇게 메탈 페달로 채택이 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투톤 스티어링 휠로 채택이 되는데 이것도 캘리그래피에만 어, 채택이 되는 그런 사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싼타페 브라운 시트는 노란기가 많이 빠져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전반적으로 좀 톤이 차분한 그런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봤을 때 이렇게 도어 트림이라던가 또는 저 실내 트림이 이렇게 우, real wood trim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브라운 시트랑 상당히 어울립니다. 둘 다 이제 톤 다운된 브라운으로 들어가면서 상당히 예쁘고 고급스러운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이렇게 창문 버튼들이 전부 시트 컬러와 동일한 창문 버튼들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통일감 있게 굉장히 예쁘다고 느끼는 그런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도어 쪽에 들어간 그 우드 트림은 이렇게 실내에도 전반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편입니다. 이게 상당히 차량의 분위기를 많이 좌지우지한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승석에는 디바이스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거 역시 캘리그래피 등급이라서 채택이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팔십구만 원 상당의 그 선루프 이렇게 두 개로 분할된 형태로 들어가는데 굉장히 사이즈가 넉넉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마감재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천장 마감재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굉장히 고급차 같다는 느낌을 주는데 이건 역시 캘리그래피 등급이라서 채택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운전석 시트는 열여덟 개 방향으로 조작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차 사이즈가 상당히 넉넉한 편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 스티어링 휠은 그 랜드로버 스티어링 휠이랑 뭔가 이제 분위기가 비슷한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 가운데 공조 시스템 부분에 아무것도 없지만 시동을 걸게 되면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조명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버튼들을 눌러서 공조 시스템이라던가 이런 걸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고 두 개의 C타입 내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생소한 버튼이 있어요. 유브이씨라는 이제 엠블럼이 들어간 버튼이 들어가는데 이 버튼은 뭐냐 하면은, 자, 여기에 이건 좀 처음 보는 기능이라서 다, 다소 좀 생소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트레이가 오픈이 됩니다. 이 트레이 유브이 살균 소독 기능을 켰다가 껐다가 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들어간 거예요. 어, 이 유브이 살균 기능을 뜬금없이 왜 넣어줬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코로나 시대 지나고 이러면서 좀 소독과 살균 같은 것들이 사람들에게 좀 중요성이 많이 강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키면 저 트레이 안쪽에 유브이 살균 소독 기능이 들어가고요. 뭐 간단하게 핸드폰이나 이런 것들을 소독할 수 있는 기능들이 어, 포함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새로운 옵션이었다는 거. 자, 그리고 이 열 시트 한번 봐야겠죠? 이 열 시트, 이 차량은 패밀리카로도 많이 쓰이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 시트도 우리가 분명히 보고 가야 됩니다. 자, 이 열 시트 이렇게 와봤습니다. 어, 이 열 시트 아까 제가 폴딩을 해놨던 걸 한쪽만 폈는데 이 열 시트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등받이 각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Reclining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버클을 젖히고 그리고 등받이 각도를 뒤로 하면 어, 뒤로 이제 등받이 각도 조절이 됩니다. 자동은 아니고 이렇게 수동으로 내장되어 있지만 그래도 이 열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 열에서도 봤던 그 우드 트림이 이 열에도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이렇게 선블라인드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 컵 홀더는 이렇게 도어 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도 열선 시트 기능이 포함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의 armrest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Armrest에도 이렇게 컵 홀더가 들어가 있어서 이 열에 사람이 탑승한다고 하더라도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컵 홀더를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활용적인 자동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내 ambient light도 이제 화면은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제 눈에는 굉장히 은은하고 예쁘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제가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 처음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솔직히 말해서 차량 가격대가 다소 비싸긴 합니다. 하이브리드임을 감안하고도 싼타페 차량은 다소 가격이 비싸게 나온 편인데 어, 솔직히 그 가격에 걸맞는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일단 유종의 하이브리드인 만큼 많은 분들이 찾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 좀 긍정적으로 고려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어쨌든 지금 싼타페 하이브리드 활발하게 출고되고 있으니까 구매 고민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박 팀장 연락처로 연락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